마태복음 13장은 예수님께서 천국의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총 7가지의 비유가 나오는데 오늘 읽은 본문에서는 우리는 3가지의 비유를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천국을 이야기를 할 때, 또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할 때 이 하나님 나라의 뜻은 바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주인 되셔서 친히 통치하시는 나라가 천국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야기를 할 때 여러분 잘 아시지만 이 하나님 나라의 현재성과 또 하나님 나라의 미래성을 우리는 갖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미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아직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 사이에서 천국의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처음으로 선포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천국은 우리가 죽어서 가는 천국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하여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이 순간 우리가 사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우리가 죽어서 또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영원히 함께할 그 미래의 천국을 우리는 생각할 때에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비유에서 배울 수 있는 또 하나님 나라 천국의 교훈들, 또 우리가 살아가야 할 천국의 삶을 같이 여러분들과 나누기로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지금 여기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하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풍성히 임하였음을 우리가 알고 누리는 것이 지혜입니다. 예수님은 처음에 밭에 감추인 보화 그리고 값진 진주의 비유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44절 보시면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밭이란 그 당시 농부가 일상에서 매일매일 일구고 가꾸는 삶의 터전이었습니다. 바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순간 삶의 터전이 바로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45절과 46절 보시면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진주를 찾는 장사꾼 역시 이 물건을 팔고 사는 그런 삶의 터전 가운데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처럼 밭과 또 진주를 구하는 이 장사의 비유를 드시면서 이 일터에서 또 일상 가운데서 현재 누리고 있는 이 천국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일상 가운데서 누리고 있는 이 천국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천국은 감추인 동시에 하나님 자녀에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시는 비유입니다. 감추어졌기 때문에 아무나 알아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천국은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 어느 밭을 지나가는 사람이 지금 그 보화를 발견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에서 그가 어떻게 보화를 발견하게 되었는지는 자세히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뉘앙스를 살펴봤을 때 아마도 이 사람이 밭을 지나가다가 뭔가가 반짝거려서 자세히 살펴보니 그것이 보화인 것을 발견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땅은 남의 땅이기 때문에 함부로 땅을 파거나 파헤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땅에 지금 어디에 뭐가 묻혔는지는 전혀 알 길이 없었을 것입니다. 다만 지나가다가 살짝 보니까 반짝거리는 게 보여서 자세히 살펴보니 그것이 보화가 아니었을까라고 우리는 상상을 할 수 있습니다. 지나가다가 눈에 띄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천국을 왜 비유로 설명하십니까? 라는 질문의 답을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13장 11절과 13절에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제자들에게 이 천국의 비밀이 허락되었기 때문에 저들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즉 이 비유에서 이 사람이 보화를 발견할 수 있었던 것은 그 보화가 그에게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 인간은 원래 죄로 인하여 눈이 멀고 귀가 멀었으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드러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보화를 발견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천국은 감추인 동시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들에게는 바로 드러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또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이 천국은 바로 차별이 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밭에 숨겨진 보화와 또 진주를 찾는 장사의 비유에서 이 두 사람의 차이는 바로 밭을 지나간 사람은 어떠한 노력을 하지는 않았지만 그에게 드러났고, 또 진주를 찾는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에게는 바로 찾은 바 되었습니다. 즉 진주를 구하는 사람은 그가 진주를 구하고자 하는 동기가 있었고 또 진주를 갈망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일종의 영적인 갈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러한 영적인 갈망함 때문에 또 삶의 곤고하고 어려움 가운데 무엇인가를 찾다 보니까 예수님을 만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이렇게 찾고 구하는 분들이 예수님을 만났다고 해서 그분들의 어떤 노력 자체로는 우리는 자랑할 것이 못 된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천국은 밭을 지나가던 사람이나 아니면 진주를 간구하던 사람에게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뜻하셨으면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또 주권적 섭리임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스스로 노력해서 스스로 구해서 스스로 율법을 지켜서 얻은 복음, 얻은 의가 아니라 모든 믿는 자들에게 차별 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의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3장 22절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라고 그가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차별이 없는 하나님의 의로 인하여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적 그런 은혜입니다. 물론 간절히 찾는 사람들에게, 간절히 구하는 자들에게는 그만큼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히 있습니다. 영적인 갈망은 우리가 모두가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복음을 믿는 이 구원의 선물은 그것은 그 어느 누구도 자랑할 것이 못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었던 것은 그 어떤 우리의 노력이나 의지나 그 어떤 우리의 행함에 기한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차별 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그 의를 통하여 우리가 천국을 소유하게 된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또 세 번째로 천국은 내가 소유할 수 있는 최고의 가치를 지닌 것을 우리는 오늘 비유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밭을 지나간 사람이나 또 진주를 구한 이 장사에게 그들이 보화와 또 진주를 발견했을 때 그 두 사람의 동일한 반응은 바로 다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과 그 진주를 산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즉 천국은 우리가 소유할 수 있는 최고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밭을 산 사람은 기쁨으로 자원해서 자신의 다 모든 소유를 다 버리고 밭을 삽니다. 또 이 진주를 구한 사람도 동일하게 모든 것을 다 버리고 그 진주를 삽니다. 이처럼 천국은 우리에게 기쁨으로 다가오고 또 천국은 우리가 자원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희생하는 그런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사실은 이 밭을 산 사람은 보화를 발견하고 나서 그 보화를 그냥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보화를 그 제자리에 놓고 그리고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았다는 것입니다. 물론 잘못된 것이지만 만약에 보화를 발견했으면 그 보화가 만약에 그 자리에 아무도 없었더라면 그냥 그 보화를 가지고 가면 될 것인데 그걸 그냥 제자리에 놓고 다시 가서 모든 것을 다 팔았다는 것입니다. 참 그 안에서 우리는 또 발견하는 것은 이 보화를 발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을 정직하게 행하여 다 희생하였던 것처럼 또 진주를 간절히 찾는 그 장사의 그 성실함처럼 바로 하나님의 천국을 소유한 자들은 이만큼 진실성과 또 성실성을 가지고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희생할 줄 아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이 바로 천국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이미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천국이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어떠한 값을 지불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께서 친히 모든 것을 다 지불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아니 전 우주에서 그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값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 모든 것을 다 지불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저 주어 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깨닫는 것은 이 밭을 모든 것을 다 팔아서 밭을 사고 진주를 샀던 이 사람들처럼 우리도 마땅히 모든 것을 다 희생하고 천국을 소유하지만 이미 예수님께서 그 어떠한 것보다도 가장 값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 천국을 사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가치를 깨닫고 그 가치를 누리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천국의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천국을 누리기 위해서는 그 가치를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가치를 깨닫기 위해서는 우리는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묵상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주어진 것에 우리는 눈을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지금 우리가 이 상황 가운데서도 바로 천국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은혜, 천국을 누릴 수 있는 그런 특권이 저와 여러분들의 있음을 믿습니다. 또 우리가 마지막 비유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천국의 교훈은 바로 하나님은 최후의 그리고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갖게 하십니다. 미래의 영원한 그 영광을 바라보며 또 기대하며 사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47절과 47절부터 50절까지 보시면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마지막 천국 비유에서 우리는 바로 예수님의 최후 심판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다시 재림하셔서 그때는 이 어린 양 예수로 오신 것이 아니라 바로 최후 심판자 예수님 심판주로 오셔서 이 모든 사람이 다 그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지금 이 47절에 나와 있는 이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 각종 물고기라는 것은 바로 온 인류의 그 인간들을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물고기들을 저들이 그물로 끌어내어서 앉아서 이제 좋은 것과 그리고 못된 것을 구별해 하십니다. 바로 이 앞에 나왔던 이 가라지와 곡식의 비유와 같이 언젠가는 반드시 이 최후의 심판 앞에서 이 악인과 의인은 갈라질 것입니다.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먼저는 이 바로 최후의 심판은 당장 눈앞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너무 연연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쉽게 판단하고 정죄하고 그리고 또 다른 사람, 비록 다른 사람들이 악인일지라도 그들이 형통하는 것을 우리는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잠언 24장 19절에 너는 행악자들로 말미암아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좀 불공평한 것 같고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악인들도 어떻게 보면 저들도 참 형통하게 잘 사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분을 품지 말고 또 저들을 부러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최후의 심판은 반드시 이를 것이지만 그것이 아직은 지금 이곳의 순간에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주 토요일 날 우리 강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이 가라지가 누구인지 그것을 알려고 하는 것보다 그들을 비판하고 또 판단하는 것보다 우리가 바로 예수님께로 집중하고 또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에 집중하고 사는 것이 그것이 지혜입니다. 지금 당장은 우리가 모릅니다. 그러나 반드시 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반드시 최후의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알고 또 그것에 대한 소망을 품고 그리고 바로 하나님께 우리가 집중하는 삶이 또 천국 백성의 삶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이 의인과 악인의 차이를 좀 알아야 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악인이라는 것이 마치 어떤 도덕적으로 악을 행하는 사람 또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바로 이 48절 이 비유에서는 이 물고기 중에 좋은 것과 못된 것이라고 구분을 합니다. 여기 못된 것이라는 그 뜻은 바로 쓸모없는, 무익한, 무가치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이 악인이라는 것은 물론 우리가 도덕적으로 잘못을 행하고 악을 행하는 것도 물론 잘못됐지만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시는 악인이라는 것은 바로 가치가 없는 자들 그리고 쓸모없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25장 달란트 비유에서도 이 무익한 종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5장 20절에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을 악한 종이라고 그가 어떤 도덕적으로 잘못을 죄를 짓고 악한 일을 행한 것보다 이 무익한 종, 쓸모없는 종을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이 못된 것, 악인이라는 것은 어떤 도덕적인 어떤 선과 악에 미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무가치하고 쓸데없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데, 여기서 무가치하다는 것은 바로 천국의 가치를 소유하지 아니한 자들, 다시 말씀드려서 천국에 적합하지 아니한 자들, 즉 복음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복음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영적으로 무익한 사람들은 바로 복음을 믿지 아니한 자들, 천국에 합당하지 아니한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의 기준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의를 가진 자들, 복음을 믿은 자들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천국에 대해 깨닫는 은혜를 설명하시면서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51절과 52절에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리다. 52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좀 이 52절을 좀 이렇게 묵상하고 또 해석하는데 좀 쉽지가 않았습니다. 이 천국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이것을 깨닫는 자들이 어떠한 자들인가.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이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라고 말씀하시죠. 보통 서기관들은 이제 율법을 또 이렇게 필사를 하고 또 율법을 아는 자들인데, 보통 이 예수님 이 복음서에 나오는 서기관들은 대부분 또 예수님을 또 정죄하는 그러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지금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천국의 제자, 즉 하나님의 이 나라를 저들이 깨닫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깨닫는 제자들은 바로 서기관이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좀 한 가지 제 개인적으로 배웠던 교훈은 바로 우리가 천국의 제자는 결국 하나님의 진리를 붙잡는 자구나. 서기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자인데, 그리고 그 말씀을 또 이게 전달하고 가르치는 자인데, 여기서 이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다. 이 곳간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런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이 마음 가운데서 이 새 것과 옛 것을 드러낸다는 것은 바로 새 것은 예수님으로 인하여 시작된 새로운 언약, 신약을 이야기를 하고, 옛 것은 구약 율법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이 구약의 율법을 폐지하러 하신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셨기 때문에 이 새 것과 옛 것을 조화를 이루어서 그 완성되어서 말씀하신 그 천국의 복음. 그러므로 이 천국의 제자된 우리 서기관, 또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그 곳간에서 나오는 이 구약의 말씀과 신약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내어놓는 바로 그러한 사명을 여기서 말씀을 하고 계시죠. 근데 중요한 것은 곳간에서 내어놓기 위해서는 바로 곳간이 채워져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부지런히 말씀을 배우고 또 특별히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우리가 배우고 또 마음에 간직하는 것은 물론 첫 번째로 우리 자신의 유익도 있지만 그것을 우리가 천국된 제자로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으로서 그 말씀을 우리는 또한 나누어 줄 줄 아는 그러한 사명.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천국의 비유를 저들에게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심을 통해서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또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사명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13장의 마지막 절인 53절부터 58절에 예수님께서 이제 고향에서 배척을 당하시는 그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마지막 그 천국의 교훈은 바로 천국은 경계를 넘어 열방으로 뻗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천국 복음은 한 곳에 머물지 않고 우리 경계 안에 머물지 않고 계속해서 열방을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53절부터 58절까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 천국의 비유를 다 말씀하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지금 이 고향에서 저들이 예수님의 말씀에는 놀라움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의 출신, 이 목수의 아들이고 또 마리아의 아들이고 또 그 형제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와 같이 있지 아니하냐라고 그 예수님의 그 배경을 너무나 잘 아는 저들에게는 오히려 예수님이 저들에게 배척을 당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곳을 떠나시고 다른 이 갈릴리 지방으로 또 더 나아가서 이 이방까지 그 예수님의 사역이 전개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마태복음 13장의 사건은 예수님의 이제 공생애의 마지막 1년에 남은 그 시점에서 쓰여졌다라고 주석에 나오고 있습니다. 즉 마태는 이 유대인들에게 지금 예수님은 왕이시다, 예수님은 메시아시다라는 것을 저들에게 선포하기 위해서 이 마태복음을 쓰여졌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데, 오히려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은 배척을 당하시고 또 어떻게 보면 유대인들에게 십자가의 못을 박으셨지만 예수님의 복음은 이 사도행전 1장 8절과 같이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너희가 내 증인이 되리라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한 곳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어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경계선 안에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경계를 넘어서 바로 열방으로 뻗어나가는 하나님의 복음을 우리는 여기서 다시 한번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도 그렇고 또 사도 바울도 그렇고 먼저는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칩니다. 그러나 회당에서 보통 배척을 받고 나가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사도 바울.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깨달아야 할 사실은 하나님의 복음은 비록 우리를 사용하시지만, 비록 우리를 동역자로 삼으시지만 어떤 우리의 노력으로 인하여 복음이 전파되기보다는 바로 하나님 나라 스스로 그 안에 능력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 스스로의 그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바로 스스로 퍼져나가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이미 증명된 사실입니다. 아무리 기독교인들을 핍박해도 중국이나 또 북한이나 기타 여러 나라들 보면은 계속해서 복음은 확장돼 나아가는 것입니다. 다만 저와 여러분들을 또 하나님께서 동역자로 불러주시고 도구로 불러주셔서 우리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팬데믹 기간 동안 또 격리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또 감사하게도 주일마다 이 격리의 그 은혜를 우리는 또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제 말씀 가운데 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은 격리가 모세를 격리로 이끌어내셔서 그를 통하여 또 구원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다 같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배웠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하나님은 우리의 격리를 통해서 또 이 경계선을 넘는 하나님의 그 복음의 역사를 우리는 지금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 온라인이라는 그 플랫폼을 인하여 온 세계가 이 온라인 교회가 되어가고 온라인 예배로 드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지만 이 모든 모임들이 온라인이나 또 줌으로 우리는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온라인으로 참여하는 성도들의 숫자나 또 새벽 예배 숫자나 또 줌으로 모이는 숫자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성경 공부가 우리 3월부터 시작하지만 또 성경 공부에 참여 인원들도 그 전에 우리가 대면을 했던 것보다 더 많은 분들이 지금 계속해서 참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순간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만큼 지금 우리의 마음에 이 곡간을 지금 채우는 그런 시기입니다. 또 더불어서 온라인으로 하다 보니까 지금 타주에서도 아카데미를 듣는 분이 계시고 또 멀리에 계시는 분들도 예배에 참석하는 그런 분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마치 경계를 넘어서 지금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계속해서 전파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천국의 비유를 통해서 바로 지금 이 순간 here and now, 바로 지금 여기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누림과 동시에 또 나중에 먼 훗날 최후의 심판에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이끄실 그런 하나님의 소망을 품고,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 우리의 격리 가운데서도 경계를 넘어서 열방으로 뻗어나가는 그 하나님 나라의 그 천국의 그 복음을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깨닫고, 지금 이 시간이 괴로움의 시간이 아니라 바로 그 다음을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는 준비의 시간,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다시 한번 우리가 바라보는, 그리하여 다시 한번 소망을 품고 오늘 하루도 기쁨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천국의 소망을 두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인하여 우리가 누리는 천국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훗날 최후의 심판을 주시는 우리 예수님을 인하여 천국을 바라봅니다. 경계를 넘어서 열방으로 뻗어나가는 이 천국 복음을 우리는 또한 바라봅니다. 하나님, 비록 우리가 격리와 고립의 시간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역사하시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서 또 마음의 곳간을 열어 주의 말씀으로 채워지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때가 되셨을 때 또 우리로 하여금 많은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는 구원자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또 육체의 질병으로 인하여 또 코로나 바이러스 질병으로 인하여 또 마음과 또 육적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이 시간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치유의 강선을 더해 주시며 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참 어렵고 힘든 분들에게 위로하여 주시고 천국 소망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교회 모임과 또 예배와 또 구제와 또 선교 가운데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전성걸 조은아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미무크 사역팀 가운데 지혜와 전문성과 탁월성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조은아 선교사님 신학교 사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며 또 하나님께서 선교사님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분별하는 가운데 주님의 뜻을 깨달아 계속해서 주의 사명이 이루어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선교사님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승리할 것을 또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